네, 안녕하세요. 프림로즈 나현입니다. 그래서 각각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담당하고 있고요. 아름다운 자연을 이어가고 세상을 지키자는 뭔가 포부를 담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노래랑 컨셉이 많이 다르다 보니까 과연 이걸 어떻게 소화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연습을 하면서 계속 노래를 듣잖아요. 근데 후렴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중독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대중분들께 조금 중독성이 있게 다가가지 않을까 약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지금 이렇게 와주신 것만으로도 저희 너무 행복한데 댓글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읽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저희가 프림로즈로 활동을 하면서.
어.
그래서 좋은 댓글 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어요.
아,
아, 네, 근데 너무 사소한 거라 조금 티엠아이긴 한데 어, 제가 사랑니가 너무 아파요.
괜찮아요.
그래서 나현이는 사랑니를 언제 뺄 수 있을까?
어, 좋습니다. 아, 사랑이 중요하죠.
<laughs> 지금 스케줄 때문에 뺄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 타이밍이 안 맞아.
나현 씨가 이 마음속 저항을 극복하고 절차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입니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준비되셨어요, 나현 씨?
아, 아직 마음의 준비가.
<laughs> 아직 안 되셨던 걸로.
마음의 준비하래.
와.
심리적 준비.
마음의 저항을 극복하래. 네, 이렇게 또 결론까지 깔끔하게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이렇게 해석이 나오면요, 이 타로 카드의 결과를 에스엔에스에도 공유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서로서로 이렇게 타로 카드 뽑고, 어, 나 이런 결과 나왔어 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는 것도 참 흥미로울 것 같아요. 안에 프림로즈 멤버들의 카드도 들어있으니까 우리 프리즘 분들이 뽑을 때 멤버의 카드가 나오면 더욱 좋겠죠?
근데 제가 질문지를 한 장밖에 뽑질 못했는데 다시 질문. 네.
어, 질문지 다시 주세요.
<laughs> 네. 한 명당 두 개씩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저 두 장 뽑았습니다. 이번에 새로 입덕한 팬들에게 프림로즈만의 매력을 어필해준다면?
오!
아, 아, 이거는 저는 진짜 저희 멤버들이 웃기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다들 엄청 털털해요. 근데 아직 저희가 컨텐츠를 뭔가 찍은 것들이 있어도 업로드가 바로바로 되진 않으니까 저희 이번에 스웨덴 다녀왔잖아요. 저희가 브이로그를 정말 열심히 찍었어요. 이제 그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이 저희의 매력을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꼭 구독하고 꼭 보라는 말을 <laughs> 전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보세요. <laughs> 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질문이죠.
어, 또 하나는 이번에 프레이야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것은? 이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저희가 아무래도 북유럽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북유럽에 있는 팬분들께 뭔가 저희 프림로즈의 이름을 알리고 싶은 소망이 조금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공백 기간이 길었던 만큼 이번 활동을 후회 없이 해서 또 한국에 계신 프리즘들이 더 많이 많이 저희의 가족 수가 더 많이 많이 늘어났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나현 씨의 키워드는 어떤 걸까요? 헉, 온도차!
기다렸다. <laughs> 이 순간을 기다렸다.
네, 온도차입니다. 나현 씨의 온도차가 뭐냐면요. 무표정일 때는 차가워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따뜻한 다정쟁이라고 들었는데요. 다들 인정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나현 씨의 이런 갭 차이가 보면 볼수록 사랑스럽고 또 나현 씨한테 빠져가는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딱 이 포인트를 한 번에 표현할 수 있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띄어쓰기의 중요성입니다. 네, 예전에도 이제 라이브에서도 하셨는데 오늘 현장에 계시는 분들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기회죠. 자, 한번 가볼까요, 나현 씨? 준비되셨어요?
Oh yeah! 네. 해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는 제가 한번 해봐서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어, 그냥 하면 되는 걸까요?
네.
어, 아유, 잠깐만요.
아, 그걸로 할까? 차가운 버전, 따뜻한 버전 이렇게 해서.
아, 그쵸.
차가운 버전.
네. 하나, 둘, 셋이요?
하나, 둘, 셋.
아, 여기 못 지나가요.
오, 차가워, 차가워.
오, 냉미녀. 하나, 둘, 셋.
여긴 못 지나가요.
와, 너무 귀여운데요? 나현 씨 너무 지금 너무 귀여워요. 자, 두 번째 갑시다. 자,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
어디가 또?
오, 못 지나갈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어디가 또?
어, 너무 귀여워.
미안해요, 여러분.
어, 너무 귀여워. 자, 세 번째 갑시다. 자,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
아, 가라고요.
오, 진짜 가야 될 것 같아요.
청소야.
<laughs> 자, 이제 귀여운 버전.
하나, 둘, 셋.
아, 가라고요.
현타 왔다.
와, 진짜 이거 나연이가 제일 못하는 거.
잘한다.
그니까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행이다. 지금 너무 땀나요, 지금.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자, 마지막 갑니다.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
언제 나 사랑해?
어.
슬퍼. 슬퍼. 슬퍼.
자, 이제 따뜻한 버전이죠.
하나, 둘, 셋.
언제나 사랑해.
아, 고마워요.
완벽하게 해냈군.
너무 당장 진짜 사랑해주고 싶어요.
잘했어, 잘했어.
그쵸? 네. 자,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확실히 다르고 반전적인 매력이네요. 첫 번째 그 차가운 버전 했을 때는 어, 말도 못 거는 그런 못 걸 것 같은 차도녀 느낌이었는데 두 번째 버전 딱 하자마자 너무 사랑스럽고 어, 진짜 이런 사랑둥이가 어디 있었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내가, 아니, 내가 너무 작잖아요.
여러분 반응 이거 맞아요?
네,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네.
그럼 반응 좀 뜨겁게 해주세요. 그쵸, 여러분? 네! 할 수 있으면서. 맞아, 하실 수 있으면서.
어, 네, 우선 이렇게 함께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십 개월 정도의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네, 이제 어딘가로 떠나가 주시지 않고 저희를 기다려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활동 열심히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요. 우리 프리즘은 늘 건강 챙기고, 그리고 멀리서 와주신 레이니 언니 부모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공백기가 많이 길었던.